생활성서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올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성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꼭 판공성사 하시고 <laughs> 저도 이제 해야 됩니다. <laughs> 아주 홀가분한 마음, 깨끗한 마음으로 연말을 이렇게 맞으시고 한 해를 지내다 보면은 참 힘들었던 한 해라고 그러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이렇게 나을 수 있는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들 많이 하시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, 그리고 주님의 축복 많이 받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